우와, 씨발, 병신이다, 저거.
우와, 미치겠다.
이야, 저 음주운전 피하려고 저러나?
죄송합니다. 웃음 제가 살아야
아니, 죄송한 게 아니고 기분이 안 돼, 사람아.
예.
내가 이렇게 내 사람한테 뭘 왜 2만 5천 줘야 되는데요?
죄송합니다.
예? 와, 내 진짜 살다 살다 인자 막. 진짜로, 내 진짜 미안하지만 내 전화 할게요.
예. 죄송합니다. 사장님, 진짜 죄송합니다. 좀 봐주세요.
아니, 죄송한 게 아니고요.
전화하면은 저한테 상당한 대면이고, 예.
있어, 뭐 있어? 아니, 그러면 당신이 잘하든지. 여보세요? 아, 열심히 아니고 방금 집에 왔는데요. 아니, 뭐 요즘 뭐, 아니, 뭐, 이 노숙자 비슷한 사람들 대리운전 해요. 예? 내가 지금 뭐 말인지 압니까, 지금? 복장이 아니고 지금 차에 하고 오서 냄새 맡아보소, 지금. 너무 지금 차 씨발 냄새 차 뱉어갖고 있어, 갈라요, 갈라해요, 지금. 아니, 요즘 내가 막 한참 더울 때고 하면은 막 그렇다 치더라도 차로 운전도 진짜 씨, 이 사람 매너 있는지 한번 알아보세요. 진짜 매너 있는지.
아니, 감사합니다. 나가요. 필요 없고, 이 카드 결제하지 마세요. 내가 이 사람한테 내가 집에 오긴 왔는데, 내가 오면서 씨발 내 목숨 걸고 왔어요, 지금. 뭔데, 진짜. 와, 가스 와 이러는데, 진짜, 요새. 아니, 진짜 내가 한 이런 얘기 전한 적 있어요, 이런 거 갖고. 아니, 진짜 내가 뭐 대리운전을 뭐 내가 얼마나 많이 모르지만 내 남편 한 놈인데. 예? 사장님, 예? 이건 아니잖아. 그 하면 없긴데. 아, 요분한테 오늘 전화한 사람한테 있잖아. 운전하는 사람 전화하세요. 민원이 있을 테니까. 있어 보세요. 예?
예, 죄송합니다.
아니, 죄송한 게 아니고 있다, 아닙니까? 서로 사람 기본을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?
예.
안 그래요?
저도 이리 오는 거 냄새 나는 줄 몰랐어요.
아, 그거 어디, 그거 말이야. 그거 뭐. 아니, 그것도 모르고 살아요, 그러면.
아, 죄송합니다.
와, 진짜, 그냥 막, 사실 그냥 막 세상에 막, 씨발, 어찌 된 건지 모르겠지만, 진짜 그렇다, 아닙니까?
죄송합니다.
아니, 사람이다, 아닙니까? 요즘 기본은, 냄새 납니까? 본인 냄새 나요?
예, 조금
내가 지금 문제가 계속 왔잖아요.
예,
내가 왜 문제가 왔겠어요?
죄송합니다.
아니, 내 차, 내 기름 빼가면서 내가 보면서 내 차에, 씨, 예? 이거 뭐 하자는 거예요, 지금? 아니, 내가 뭐 잘못했어요, 내가.
아니, 없습니다. 전혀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
예? 그 내가 이거 뭐 오는데 뭐, 씨발, 한 2, 30 오는데 내가 2만 5천 돈 주고 와야 되겠어요, 내가. 그러면. 예?
죄송합니다. 결제하지 말라고 제가 전부 전화했습니다. 안 받아가지고.
예?
예, 죄송합니다.
그건 아니잖아요.
예, 죄송합니다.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.
안 그래요? 그걸 인정합니까?
예, 인정합니다.
그건 아니잖아요. 우리 살아가면서.
예, 인정합니다.
내가 지금 이거 가지고 오면 도로, 그 뒤에 지금 차 말고 알아요, 몰라요?
예, 죄송합니다.
예? 와, 내 진짜 살다 살다 내.